사랑하는 창천교회 영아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선생님이 이번 주에는 꿀팁을 하나 알려줄게요. 요즘 친구들이 매일매일 사용하는 게 무엇이죠? 바로바로 마스크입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마스크를 버릴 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마스크 끈을 잘라서 버려주는 거예요. 마스크 끈을 자르지 않은 채 버리게 되면 이렇게 동물들의 발이 묶여 제대로 된 생활을 할 수 없게 된답니다. 이 꿀팁을 알고 있었던 친구들은 계속 실천하고, 모르고 있었던 친구들도 오늘부터 실천하기로 약속해요. 우리 함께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나라를 깨끗하게 지켜가요. 그럼 오늘도 선생님과 신나게 율동하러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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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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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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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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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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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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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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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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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맘마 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왜 왜 왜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어떡하지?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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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yummy. 맘마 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왜 왜 왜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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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yummy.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샬롬! 이서연 전도사님이에요. 친구들, 벌써 유월, 여름이 왔어요. 전도사님도 이렇게 짧은 반팔을 입고 나왔는데요. 쨍쨍 뜨거운 햇볕도 내리쬐고요. 쏴 시원한 비도 내리는 여름이에요. 친구들은 혹시 어떤 계절을 가장 좋아하나요? 살랑살랑 예쁜 꽃들이 가득 피어나는 따뜻한 봄을 좋아하는 친구는 손! 맴맴 매미 소리와 함께 뜨거운 햇볕을 피해 시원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여름을 좋아하는 친구는 손! 덥지도 춥지도 않게 선선한 바람이 불며 떨어지는 낙엽이 길가에 수북이 쌓이는 가을을 좋아하는 친구는 손! 펑펑 눈이 내려서 눈놀이도 하고 호호 따뜻한 우유를 마시는 겨울을 좋아하는 친구는 손! 와, 봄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고 여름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가을과 겨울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네요.
그런데요, 친구들. 친구들이 좋아하는 계절 속에서 친구들이 좋아하던 것들을 더 이상 누릴 수 없게 된다면 어떨 것 같나요? 봄에 예쁘게 활짝 펴야 할 꽃들이 시들시들해지고 여름에 뜨거운 햇볕을 막아줄 시원한 나무 그늘도 사라지고 선선한 바람을 느낄 수 있는 가을이 짧아지고 겨울에 온 세상을 덮을 만큼 하얀 눈이 펑펑 내려야 하는데 날이 따뜻해져서 내리지 않는다면? 으으, 상상만 해도 너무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그런데요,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대요. 헉! 세상에 어떻게 된 일인지 빨리 말씀을 들으러 가봐야겠어요. 그럼 우리 어서 말씀송부터 부르러 가볼까요? 뮤직 큐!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와, 친구들, 오늘도 말씀송 너무너무 잘했어요. 이제는 성경 말씀을 읽어볼 텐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들려줄 테니 귀 기울여서 잘 들어보아요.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 설교 제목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 두 번째입니다. 지난주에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 첫 번째에 대해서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었죠. 이번 주 그 두 번째 뜻은 무엇인지 얼른 말씀을 들어볼까요? 눈은 반짝, 귀는 쫑긋, 마음은 활짝, 말씀 속으로 고고! 어? 이 친구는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예요. 어, 그런데 지구의 표정이 울상인데요? 지구야, 지구야, 왜 울고 있니? 에치, 에치. <coughs> 아야, 아야, 으, 너무 아파. 헉, 어머, 친구들, 친구들, 지구가 아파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일까요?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자연을 사랑하고 잘 돌보아라. 네네, 하나님. 자연은 사람들에게 많은 선물을 주었어요. 사람들은 자연을 사랑하며 돌보았어요. 봄에는 알록달록 예쁜 꽃들을 볼 수 있어요. 여름에는 푸릇푸릇 나무 그늘에서 쉴 수 있어요. 가을에는 울긋불긋 단풍잎을 볼 수 있어요. 겨울에는 뽀드득 뽀드득 하얀 눈을 만질 수 있어요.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요. 하지만 사람들은 이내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이 필요해. 사람들은 자연이 선물해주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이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욕심을 부리며 자연을 괴롭히고 파괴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자연은 아팠어요. 우리가 아플 때 열이 나는 것처럼 자연의 몸도 점점 뜨거워졌어요. 우리가 아플 때 우는 것처럼 자연은 많은 비를 뿌리면서 엉엉 울었어요. 미세먼지가 많아져서 숨쉬기가 힘들어요. 마스크도 꼭꼭 써야 하고요. 꽃들도 나무들도 시들시들 아파해요. 사람들이 예쁜 자연을 보러 즐겁게 놀러 왔다가 함부로 버린 쓰레기가 산과 강에 넘쳐나요.
비가 오지 않아서 풀과 나무로 가득했던 숲들이 사라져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동물들이 먹을 게 없어져서 배고파하고 살 집도 없어져서 편히 잘 수도 없어요. 북극과 남극의 얼음이 녹아서 곰이 집을 잃어버렸어요. 게다가 이제는 사람들도 살 곳을 잃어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이 아파하는 모습에 하나님께서는 슬퍼하세요. 친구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친구들, 오늘은 환경선교주일이에요. 우리 곁에 늘 언제나 함께하는 환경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해져서 때로는 그 환경을 소중히 여기지 않을 때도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잊고 있었던 환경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자연과 우리는 서로 돕고 함께 살아가는 사이라는 거예요. 자연이 아파하면 결국 우리도 아프고 자연이 건강해지면 우리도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야겠죠. 냠냠 쩝쩝 음식을 남기지 않아요. 아무도 없는 방에는 불을 꺼요. 치카치카 양치를 할 때는 물을 계속 틀어놓지 말고 컵에다가 물을 받아서 사용해요. 예쁜 꽃밭에 가서 꽃을 마구마구 밟거나 꺾지 말고 있는 모습 그대로 예쁘게 눈으로 바라보며 지켜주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몸처럼 자연을 사랑하고 아껴주고 돌보아주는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자연이 아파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이 다시 건강하고 아름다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도 우리 몸을 아끼듯 자연을 아끼고 사랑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유월 생일잔치가 있는 날이에요. 유월에 생일을 맞은 친구는 김다현 어린이입니다. 우리 함께 기쁜 마음으로 축하해주러 떠나볼까요? 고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다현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 말씀 잘 들었나요? 우와, 너무너무 잘했어요. 지금은 바로바로 공과 시간! 먼저 이십사 과 교재와 풀을 준비해주세요. 친구들, 공과 열심히 만들었나요? 오늘 공과를 통해 세상을 어떻게 돌보아야 하는지 알아볼 텐데요. 우리가 먹는 밥을 남기지 않고 꼭꼭 씹어 먹고, 사용하지 않는 방의 불은 항상 꺼두기로 약속하고, 사용하지 않는 물도 틀어놓지 않고 꼭 닫아놔요. 그러면 지구가 아파하지 않고 행복하게 웃을 수 있답니다. 우리 함께 이런 것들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는 모든 영아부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주 예배 때 다시 만나요. 안녕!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을 집중해서 예배했나요? 환경주일, 우리에게 아름다운 선물을 주는 자연을 특별히 더 사랑하고 또 아껴주고 돌보아주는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찾아가는 아이좋아 창키즈 온 더 블럭. 지난주에는 군포 지역에 있는 태범이를 만나고 왔는데요. 천사 같은 미소로 방긋방긋 웃어준 우리 태범이의 모습을 사진으로 한번 볼까요? 이번 주는 고양시에 있는 박규리 어린이와 성북구에 있는 권지안 어린이를 만나러 갑니다. 친구들, 그런데 너무나 아쉽게도 이번 주가 마지막 아이좋아예요. 이번 주를 마지막으로 아이좋아는 끝이 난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매주 이렇게 영상 예배로도 만날 수 있으니 다음 주 예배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다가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